부끄러운 적진이여, 그대 삶의 주인은 바로 당신이다. 이제 주인으로 깨어라. 깨어라 적진아, 깨어라 상동아, 깨어라 바다가. 내가 주인되는 참 세상으로.
선배가 정말 잘해주시고 얘기도 말씀 많이 해주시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배 중 한 분이세요.
농에 대한 인식이 많이 이렇게 확고히 서 있고 나름대로 자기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참 인간적으로도 볼 때 이 후배들도 많이 챙겨주고 여러 사람들에 대한 많이 자기 고민을 얘기하고 가깝게 다가서려고 하는 인간미가 많이 넘치는 사람이라 고지식하게 융통성이 없는 것 같았어요.
감이 강하고 우리 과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면서도 학생회 활동에 빠질 수 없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는 데 있죠. 그러니까 뭐야, 자기하고 좀 뜻이 다르면은 좀 감정적이 좀 돼요. 상당히 인간적이거든요.
처음 본 게 작년 봄 대동제 때거든요. 그때 오빠가 술이 엄청 취해가지고 여러 과를 돌아다니면서 멋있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참 멋있구나. 카리스마적 기질이 보인다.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사실이더라고요. 네, 요번에 부후보까지 나오신 걸 보면 멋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고독을 즐기고 아주 이렇게 풍류를 즐기는 아주 멋있는 사람이죠. 맨날 그 이게 1박 2일이더라도 이렇게 야간 열차를 타고 떠나가지고 거기서 술 마시고 뭐 이렇게 오는 것도 제가 좀 봤었고요. 예, 뭐 낚시도 좀 즐기고 좀 어떻게 보면 좀 과묵하고 어떻게 보면 좀 어리숙하기도 한데 정말 아주 멋있는 놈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러게요. 얼굴은 많이 뵀거든요. 근데 항상 이렇게 잠바 입고요. 이렇게 탁 세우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참 강렬한 느낌 받았어요. 그리고 저번에 단식단도 가셨잖아요.
예.
그게 뭔가 이렇게 의지가 이렇게 투철해 보이고 그렇게 봤어요.
하나 길렀거든요. 네, 거북이가 맞나? 걔를 기르는데 며칠 동안 방을 비웠는데 걔가 밥을 못 먹어서 굶어 죽을 지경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얘를 어떻게 살릴까 하다 아, 노래를 불러주면 힘이 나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불러준 게 들어라 양키야.
일어나야지.
밤 9시 관악이 제조사로 한참 바쁜 이영수를 찾아갔다. 바쁜 짬을 내 선동대를 격려하기 위해 간식을 준비한 영수. 그를 맞이하기 위해 선동대원들은 한판 멋진 노림판을 펼친다. 신명나는 놀이 후 선동대원들은 교양에 들어가고 학우들과의 의견 교환도 잊지 않는다.
우리가 그런 반영하고 있어요.
유세 전날 밤 새벽 3시 영수의 방으로 찾아갔다. 밤을 새 유세 원고를 교정할 모양이다.
부분이잖아요. 앞에 부분, 삶에 대한 부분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집단의 힘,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새벽 4시 선동대원 몇 명이 잠자리를 위해 들어왔다.
마루두이. 왜? 투쟁하는 산만이. 지금 어딘데? 그걸 왜 걸어? 그리고 애국시대. 하하, 애국시대. 세상을 제가 알아온 생각 안 했다.
유세 1시간 전 학생회관 옥상에서 마지막 연습에 한참이다.
친구가 있습니까? 힘을 주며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어깨동 학생의 정신에 대한 저희 꿈, 여러분의 꿈에
이를 악물고 주먹에 힘을 주며 저는 나라 안에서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세상의 주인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서 당당히 설 때 함께하겠다는 집단의 의지를 모을 때 불가능이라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함께 내가 주인인 어깨동무 학생회를 만들어 갑시다.
다시 한번 간절히 말씀드립니다. 세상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고 내 삶의 주인 또한 자기 자신이고 자신의 운명을 결정하는 힘 또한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정말로 간절히 부탁 충고드립니다.
마침내 그는 당선되었다. 그러나 선거가 끝나도 다음 학기 학생회 준비를 위해 그는 일요일에도 농대 학생회실을 떠나지 못한다. 과연 그가 학생운동을 무엇이라 생각하는지 들어보기로 하자.
학생회 회장으로 출마하게 된 동기.
주위의 사람들에게 추천을 받았어요. 추천을 받았고 추천을 받았을 때 쉽게 이렇게 결의라고 하죠. 결의를 내지 못했습니다. 결의를 내지 못했는데 그걸 배우고 싶었어요. 옳다라는 부분들 속에서 나만의 자족적인 안일한 행복이 아니라 좀 버릴 수 있는 그런 용기들을 좀 배우고 싶 집에서는 걱정하시죠. 걱정하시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시골에서 촌놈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남들한테 인정받는다는 모습들 속에서 말씀은 안 하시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은 흐뭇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내색은 절대 안 하시죠. 걱정하시죠. 많이 걱정하시고. 네. 그렇죠.
현재 운동 상황.
적인 그 현상적인 모습들을 보면 예전에 비해 가지고 지금이 대중적인 이런 운동들을 낳고 있지 못하거든요. 예전에 비해 가지고 어떻게 의식적으로는 향상됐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한편으로 또 개인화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누구나 다 나름대로 여기 사회에 대한 비판을 할 수 있고 뭐 막스도 쉽게 거론할 수 있고, 그죠? 그 공산주의에 대해서 사회주의에 대한 이야기도 쉽게 거론할 수 있는 그런 의식적인 부분들은 개개인으로 봤을 때는 향상되는데 이것도 조직적으로 묶어내는 조직화는 예전에 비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분노 하나만으로 나가지 못하는 부분들, 그것들은 개인화되는 산업화 영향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은 그런 것보다 오히려 운동의 주체들이 대중화하는데 좀 나름대로 오류가 있었지 않냐라는 생각도 들고, 근데 그렇다는
하는 데 대해 구속되는 거에 대해 두렵지는 않으세요?
물론 두려운 거는 두렵죠. 동기들도 그렇고 집에를 잘 못 들어가요. 자취방하고 짭새라 그러죠. 형사들이, 사복 형사들이 주위에 너무 많이 깔리고 틈틈이 이렇게 집에 들어가도 우리 동기 뭐 선배님 같은 경우는 주위를 살피고 들어가야 되고 이런 모습을 보면 두렵긴 두렵죠. 두려운데 이제 두려운 이유가 생각해보면 하나는 내 개인적으로 우리 집안에 대해서 어떻게 인생에 꼬였다 그러죠. 그렇게 되지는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있고, 근데 지금 구라지는 않을까, 이런 운동에 대해가 구라지는 않을까, 제가 그런 그래요.
환청년 사태
다른 데로 안 넘어간다는 안 넘어가겠죠, 그죠? 했었고, 제가 그 시각에 한순간 한순간 참 죽음을 생각했었습니다. 새 파이프를 든 폭도라고, 폭력에 날뛰는 도시 게릴라라고 이야기했지만 나는 그 시각에 두려움, 죽음까지 생각하는 그 두려움에 내 양심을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에 그런 치열한 순간들이었거든요. 맞은 친구들, 나 대신 머리가 깨진 친구들 옆에서 내가 그 자리에서 새 파이프를 화염병을 안 들었다면 나는 그게 죄로 느껴졌을 거예요. 지금 말투가 배어있다고. 일반 사람들은 이제 집에 들어갔을 때 엄마한테 이제 식은 밥 있으면 엄마 식은 밥 좀 차려줘 그러는데, 운동권은 이야기하는 게 어머님 기존에 있던 밥 있으면 <laughs> 뭐 이런 이야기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빨갱이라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그 세상이 회색이라면 회색의 세상이고, 뭐 그런 세상이라면 그 빨감을 가지는 게 어떤 저항이고 불의에 대한 부정의에 대한 정의의 행동이라고 생각한다면 기필코 빨갱이로 남고 싶고 빨갱이가 되고 싶죠.
살고 싶소, 당당하게 살고 싶소. 오늘은 비록 흐린 날을 취해서 내 마음은 언제나 그대들과 하나야. 그 모든 것을 사랑하며 살고 싶소. 희망이란 내일 찾아 우리 모두 당당하게. 당당하게. 당당하게.